가을 열매로 만들기를 하는 가을 동산 시간이에요. 교실 문이 열리며 불룩한 봉투를 내미는 할머니께서 이 봉투 신효진이 좀 줘래. 신효진이요? 오냐 오냐. 할머니께서 주신 대추로 반 친구들은 재미있게 만들기를 했어요. 코끼리의 코와 기린의 머리 등을 재미있게 만들었어요. 효진아, 너네 할머니한테 고맙다고 해. 근데 너네 할머니 얼굴 대추처럼 구겨졌더라. 뭐야? 우리 할머니 얼굴이 대추처럼 구겨졌다고? 아니야! 효진이는 친구들과 막 싸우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으로 돌아와서 할머니 얼굴을 보니 정말 대추처럼 구겨졌지 뭐예요. 대추 할머니는 싫어요. 뭐라고? 대추 할머니는 싫다고? 그럼 내가 싫다는 말이가? 알았대. 할머니는 우시면서 삼촌 댁으로 가셨어요. 그게 아니었는데. 엄마, 엄마! 있잖아요. 오늘 언니가 할머니 보고 대추 할머니 싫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삼촌 댁에 가셨어요. 뭐라고? 할머니가 이런 큰일 났구나. 빨리 가서 할머니 모시고 와! 너를 보느라고 할머니가 그렇게 늙으셨단 말이야. 그게 아니라 친구들이 대추 할머니, 구구진 할머니라고 놀려서 그래서 그랬단 말이에요. 그게 다 너희들 키워주시느라고 그렇게 되신 거야. 그러니까 빨리 가서 모시고 와. 효진이는 할머니께 빌고 빌었지만 할머니는 오시지 않았어요. 어떡하지? 아! 됐다! 효진이는 전화기 앞으로 가서 전화를 했어요. 할머니, 저 효진인데요. 지금 머리도 많이 아프고요. 또 배도 아파요. <laughs> 할머니, 할머니 보고 싶어요. <laughs> 뭐라고? 배가 그래, 알았대. 내 금방 갖고마이. 효진이는 대문 앞에 나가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할머니 얼굴을 내가 예쁘게 만들어 드릴 거야. 효진이는 눈물을 뚝뚝 흘렸답니다.